I don't wanna lose somebody who loves me, who makes me feel so proud. I don't wanna lose that somebody. I don't wanna lose somebody, somebody, somebody. I don't wanna lose
안녕하세요, 뻥태기TV입니다. 아니, JYT? 자, 오늘은 여의도 한강에서 SPC, 클럽 SPC 모임이 있어가지고, 물론 번개는 주최는 제가 했죠. 예, 번개 주최를 제가 했는데 일단은 오늘 모임이 있어서 이렇게 여의도 한강에 와 있습니다. 이따가 한 1시간 정도 남았는데 어떤 차가 오고 또 어떻게 놀고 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삐르르!
뚜껑 까줘. 뚜껑 까줘. 이거. 아, 진짜 이쁘다.
와, 하늘 이쁘다. 아, 이걸로 보니까 이쁘다.
비는 내일부터 온다고 했긴 했는데.
내일도 늦게부터 오는 모양이던데?
야, 이거.
내일.
와 있지 않나?
아니야.
한강에 놀고 싶어.
안 왔어, 안 왔어.
저 i8은 누구예요?
여기 어디 갔어? 좀 이따 오실 거야. 회원복.
인사 주셨어?
거기에 뛰어들기가 애매해. 이제 나이도 이제 나보다는 다 어린 사람.
밥 먹으라고.
16살이면은 중.
아빠, 전파 안 먹어도 돼요.
먹으라고.
네, 아빠 알았어.
아, 내가 힘으로 이제 못 이길 것 같아.
아, 그래, 맞아. 휴대하기 편한 걸로.
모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라면을 먹고 있습니다. 이제 이걸로 나가야겠다. 안 되겠다. <laughs>
그래, 뭐 해라. 넌 다 모아 그냥.
에?
다 모아 그냥.
<laughs> 하나씩.
<laughs> 다 모아.
JYP. <laughs> 안녕하세요, 환자예요. <laughs> 안녕하세요, 형님들, 환자예요.
안녕하세요, 형님들. 다 나왔어, 지금.
여러분! 뭔지 알지, 이건?
뭐요? 누구요?
네이, 송대희.
아, 송대희 여러분이요?
하나 안 나왔잖아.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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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우하! 파파.
이하나 TV도 있잖아요.
여러분, 안녕! 이거 안 되네, 이거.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래, 군대 절대 가지 마라.
형, 근데 뭐 찍는 거예요?
그냥 회원들 이렇게 있네.
군대는 사실 갔다 오는 게.
아, 이거 찍는.
뻥태기 TV 구독 눌러주세요. 꾹꾹.
넣어요, 저기. 절대 안 넣어요. 진짜 여기 차 밀릴 정도로 여기
와. 오.
하다 결국.
저거 찍어줘, 이러면서.
Intro, intro, intro.
용준아.
Intro.
나 저거.